샬롬, 정오의 데이트 윤정인 간사입니다. 지난번 시편 50장 15절 말씀처럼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이 말씀을 통해서 댓글 달아준 우리 친구들과 또 문자로 메시지로 보내준 친구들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중 댓글 첫 번째 운정고등부 친구에게 배민 엽떡 세트를 배달해드리겠습니다. 또 목동에 또 친구가 있었는데요. 학교생활 잘 적응했으면 좋겠어요. 이 친구에게 CU 상품권이 나갔습니다. 이 밖에도 많은 친구들 너무나 많은 은혜들을 나눠주셨는데요. 오늘은 여러분에게 우리 운정의 고등부 친구 배민 엽떡 세트 받는 친구, 이 친구의 간증과 마음을 한번 나누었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목자님, 저 누구누구입니다. 집에서 부모님과 예배를 드리다 오늘 간사님이 유튜브에 올리신 거 보고 문자 드립니다. 요즘 코로나로 개학 연기로 확진자 사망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 밖으로도 나가지 못하고 심지어 파주에도 확진자가 나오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집에서 예배를 부모님과 드리고 있습니다. 목사님들 이벤트도 하고 12시 정오의 데이트를 시청하고 있습니다. 오늘 간사님의 정오의 데이트 말씀에 시편 50장 15절 말씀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이 말씀에 환난 날이 코로나를 말씀하시는 것 같아 네다섯 번 다시 읽으며 생각을 했습니다. 말씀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라, 이 말씀이 가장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사회적으로 본다면 지금 코로나를 모두 기도로 이겨낼 수 있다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개인적으로는 공부를 기도를 해 나가라는 말씀 같습니다. 지금 제가 공부를 기도로 나아갈 시기라 말씀이 더욱 와닿았습니다. 앞으로 코로나가 진정이 될 때까지 집에서 매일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평소에 교회에는 못 가는 분들도 집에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겠습니다. 너무나 기특하지 않나요? 그래서 제가 이 친구에게 배민 엽떡 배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중독에 대해서 나누고 싶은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중독에 걸리셨나요? 요즘 넷플릭스 너무나 정말 보기에도 너무 좋게끔 30일 무료까지 되어 있어서 많은 친구들이 보고 있는데요. 여러분, 그게 계속 머릿속에 떠나지 않는다면 그것은 중독입니다. 또 웹툰, 게임, TV, 영상 중독. 정말 내가 그 중독의 무서움을 모르고 계속 계속 그것이 생각나고 마음속에 와닿는다면 그것은 중독이 된 것 같습니다. 십계명 첫 번째가 뭐죠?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입니다. 여러분, 이 중독이라는 게 너무나 두렵고 무서운 것은 무엇이냐면요. 우리도 모르게 이것이 습관화되고 체질화된다는 것입니다.
비록 그 중독이 지금은 작아 보이고 내가 정말 보는 것들이 작게 생각이 들고 있지만 그 점점 점점 더 커지고 우리를 더 묶어버린다면 우리가 결코 빠져나갈 수 없을 정도로 그 중독의 영은 크게 다가올 것입니다. 이 세상은 마귀의 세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셨고 예수님께서 모든 중독의 영에서 이겨내시도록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정말 그동안 우리가 중독의 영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했던 것은 무엇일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기도하지 않아서인 것 같습니다. 구하지 않아서, 정말 구하지 않아서 받지 못했다면 이제는 중독의 역에서 벗어나도록 하나님께 구하길 원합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받을 것이요. 중독의 영으로부터 벗어나는 여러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저희 아들에게 제가 자녀 그 보호기능 그 앱을 깔았는데요. 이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엄마, 전에 게임 많이 했던 거 너무 후회해요. 왜? 지금은 게임을 엄마가 줄여놔서 하고 싶어도 너무 딱 틀에 맞춰 있는 그 시간만 해야 돼서 그동안 너무 막 했던 거, 그래서 엄마가 이 앱을 깔았던 거 너무 회개합니다 하고 반성을 하더라고요. 여러분도 많은 중독들에서 벗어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여러분이 기도로 이겨내고 지금 무언가 여러분에게 정말 중요한 이 시점에 하는 것을 원하십니다. 무엇을 해야 될지는 여러분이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목자님들에게 이번 주 은혜였던 것들을 그리고 또는 나누고 싶었던 것들을 보내달라고 제가 했는데요. 한 목자님의 간증을 이야기 드릴게요. 이 목자님 뭐라고 하셨냐면요. 주일 아침 늘 그 시간이면 눈이 떠지고 습관처럼 움직이며 예배의 자리로 종종거렸던 모습이 때로는 하루쯤은 타협해도 되지 않을까 했던 마음들이 오히려 그런 사치스러운 생각이 들 수 있었음에 너무나 감사하게 느껴지는 요즘입니다. 전화 목소리로 목자님 보고 싶어요, 교회 가고 싶어요가 눈물날이 많지 감사하고 목자의 기도에 아멘하는 대답하는 아이들이 너무 보고 싶네요. 이제 빨리 회복되어 아이들이 밝은 웃음이 꼬린내가 깐족거리며 약올리던 그 꼬마들이 만날 날이 기다려집니다. 입은 아니라면서도 매주 똑같았던 습관, 같은 예배를 회개됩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저도 마찬가지로 너무나 많이 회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오늘은 See a Victory라는 승리하겠네라는 찬양을 들려드리고 싶은데요. 이 찬양은요. 지금 계속 나왔었는데 이 찬양은요.
이게 아닌데. 헤이 카카오, See a Victory 틀어줘. 사단의 무기는 날 공격하지 못해. 어둠이 다가올 때도 주님이 승리하는 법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 절대 지지 않네. 나 승리하겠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우리의 전쟁은 누구에게 속하여 있나요? 우리의 중독은 누구에게 속하여 있나요? 하나님만을 믿을 때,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여호와를 찾을 때 주님께서 건져주시리라 믿습니다. 우리 이번 코로나를 통해서 여러분이 더욱더 기도로, 찬양으로, 말씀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도 이벤트가 나가야 되겠죠? 우리 최재형 목사님 번호, 그 번호로다가 이벤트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또는 목자님들에게 우리 이 찬양을 들으면서, 또는 십계명 첫 번째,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 내게 두지 말라 하신 그 말씀을 중독의 영으로부터 정말 내가 얼마나 많이 중독되어 있나를 생각하면서 그것을 기도로, 믿음으로 주님께 구하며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번 주일 12시 통합 예배와 또 2시에 중고등부 예배 모두 승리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